안녕하세요. 김은미티비 구독자 여러분. 아, 최근에 영상을 거의 못 올렸죠? 네, 제가 지금 네 번째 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네 번째 책은, 어, 사실은 제일 첫 번째 쓰여진 책이에요. 책으로 나왔다기보다는, 음, 글로써 제가 써놨던 것들을 묶어서 구 년 전에, 어, 쓴 글들을 모아서, 어, 책으로 묶게 되었습니다. 책의 제목은 예수 나의 첫사랑, 인생길 한 중간에 만난 예수 동행의 기록이라는 책인데요. 제 인생의 가장 깊은 협곡을 지날 때, 깜깜한 어둠뿐일 때 제가 만났던 예수님과의 동행의 기록을 담았습니다. 어, 아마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누구나 어두운 시절을 한 번씩 지나간다고 생각해요. 크거나 작거나 굳은 날이, 어, 있기 마련이죠. 어, 저 역시 그랬는데 그때 저는 제 삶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꾼 그런 시간들이 있었습니다. 그 일련의 기록들, 아, 그 기록들을, 어, 담은 책이 바로 이 책이에요. 음, 늘 죽음을 생각했고 그래서 죽고 싶다는 생각도 많이 했고요. 그런데 그때 다시 산다면, 다시 산다면 정말 다르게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고, 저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의 동행하는 그 시간 동안 정말 다르게 사는 삶에 대해서 갈망하는 그런 시간들이 있었습니다. 그 갈망과 그 염원과 그 기도가 하늘에 전해져서 저는 정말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되었고요. 이전과는 완전 다른 삶의 가치와 신념들, 그리고 삶의 방식들, 그리고 실제 삶이 변화되는 그런 일이 일어났죠. 저는 한 동네에, 평촌이라고 하는 작은 동네에, 어, 독서 논술 선생님이었어요. 음, 평촌 신도시, 작은 동네라 그래서 좀 그런가요? 네, 암튼 평촌 신도시에서 그곳에 있는 한 동네에서 독서 논술 선생님을 오랫동안 했습니다. 나름 동네에서 유명한, 어, 유명 인사였죠. <laughs> 제가 생각하기엔 그래요. 그런 제가 전국을 누비면서 강의를 하고, 그리고 또 책을 쓰고 작가가 되고 심리상담사가 되었다가 또 코치가 되었다가 지금은 마음성장학교의 대표로 또 사랑봉사단의 대표로 그렇게 변신을 했습니다. 어, 게다가 이렇게 지금은 김은미 티비를 운영하는 유튜버 크리에이터로도 활동을 하고 있죠. 한 사람의 변화가 어떻게 이렇게 다이나믹하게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? 음, 네, 제 안에 있는, 제 안에 세상을 위한 사랑, 존재를 향한 사랑의 그 씨앗을 심어주시고, 그리고 그 씨앗이 꽃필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에게도 제가 만난 하나님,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있지만 아직도 기쁨과 평안이 없는 그런 삶 속에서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 또 한 번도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없다고 없는 분들, 들어는 봤지만 어, 온전히 나의 하나님으로 만나본 적이 없는 분들을 위해 제가 이 책을 썼습니다. 음, 가장 힘들고 가장 어려웠던 시간, 가장 부끄러웠던 저의 치부를 드러내며 이 세상에 사랑이 더 퍼지기를, 기쁨이 더 넘쳐나기를 소망해 봅니다. 책 칠월 달에 출간되고요. 출간이 되면 우리 또 진하게 줌에서 만났으면 좋겠어요. 어, 멋진 만남을 계획해 보고 싶은데, 아, 여러분들이 호응해 주시면 정말 신나게 준비해 볼 수 있겠습니다. 어, 지하 주차장에 들어왔더니 깜깜하네요. 지금 늦었어요. 오늘 그림책인 심리코칭 하러 와야 되는데 늦었습니다. 어, 그 호러 영화에 나오는 사람 같아요. 무서워요. 완료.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